할렐루야. 사월 팔일 목요일 십자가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사 장 이 세상은 요란하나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세상은 요란하나 내 마음은 늘 평안하다. 오 주의 뜻 주 은혜만이 참 기쁨이 내 것일세.
이 세상은 늘 변화하고 험악한 일 참 많으나 주 은혜만 생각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육신의 눈 못 볼 때에 신령한 눈 곧 밝히사 저 천성문 보게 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내 마음과 내 영혼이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 은혜로 성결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이 복락보다 신령한 복 더 좋으니 내 맘과 뜻 다하여 저 천성만 향해 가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십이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그 뜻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신실한 사람도 끊어지고 진실한 사람도 사람 사는 세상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서로서로 거짓말을 해대며 아첨하는 입술로 두 마음을 품고서 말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본문에서 다윗은 이 세상에는 신실한 사람은 없고 진실한 사람조차 사라지는 곳이라고 말하면서 사람들은 서로에게 거짓말을 하고 아첨하는 입술로 두 마음을 품고 살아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말도 믿을 수 없고 누군가에게 나의 삶을 의지한다는 것조차가 불가능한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냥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다윗은 말합니다. 삼 절에서 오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주님은 간사한 모든 입술과 큰 소리치는 모든 혀를 끊으실 것이다. 비록 그들이 말하기를 혀는 우리의 힘, 입술은 우리의 재산, 누가 우리를 이기려 하여도 주님은 말씀하신다.
가련한 사람이 짓밟히고 가난한 사람이 부르짖으니 이제 내가 일어나서 그들이 갈망하는 구원을 베풀겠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점점 간사한 입술과 큰 소리치는 사람들로 가득해져 가지만 그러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일어나셔서 가난한 사람, 가련한 사람들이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구원을 베푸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육 절에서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기 때문입니다. 육 절에서 말하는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라고 하는 뜻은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으로 믿을 만한 진실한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거짓이나 속임이 없으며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다윗이 지금까지 지켜왔던 신앙의 근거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의 신실성, 순결함이었던 것입니다. 일찍부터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시고 그의 인생과 그의 나라를 지켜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지금까지 다윗은 신앙을 지키며 살아왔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믿을 만한 하나님은 바로 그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진리이시며 신실하시고 순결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그 하나님만을 믿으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주님의 신실하심으로 순결하심으로 그 거룩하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순결함을 닮아 오직 주님의 그 뜻을 사모하며 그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서 함께 하시기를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거짓과 죄악으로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기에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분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